네, 안녕하세요. 바른부동산의 손용성입니다. 오늘은 제가 남양주시 별내에 있는 현대그리너스라는 지식산업센터에 다녀왔어요. 그래서 요 제가 블로그 한 내용을 가지고 이제 촬영을 하는 거고, 원래는 마스크를 벗고 촬영을 해야 되는데 잠시 후에 손님이 또 오실 수 있기 때문에 부득이하게 착용하고 있으니까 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최근에 제가 좀 친하게 지내는 부동산 대표님하고 별내동에 있는 지식산업센터에 다녀왔어요. 요즘에 부동산 경기가 좋지 않다고는 하는데 그래도 지식산업센터 같은 경우에는 많은 분들이 좀 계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아파트나 주택, 오피스텔 같은 경우에는 주택수에 포함이 되기 때문에 요즘엔 투자를 좀 꺼려 하시는 편이긴 한데, 지식산업센터 같은 경우에는 주택수에 포함이 되지 않아서 많이들 계시고 문의도 좀 많은 편입니다. 사진 보시면 현대그리너스 캠퍼스, 이 별가람역은 지금 예정이고요. 현대건설사에서 시공을 하고 있어요. 아무래도 대형 건설사 중에서도 인지도가 높은 현대건설에서 시공을 했기 때문에 모델하우스 내부 퀄리티도 굉장히 좋았고요. 모델하우스임에도 불구하고 웬만한 아파트만큼 깔끔하고 잘 건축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보시면은 대부분 현장 가면은 지식산업센터 같은 경우에 이런 네모난 박스 같은 느낌의 약간 그냥 오피스 느낌으로만 건축을 하고 있는데, 현대그리너스 같은 경우에는 싱크대가 있는 탕비실 따로 있어요. 전자레인지나 스타일러, 냉장고까지 있기 때문에 실제 그 주거 목적으로 사용도 나쁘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들겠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분양 후에 직접 사용을 하거나 임대를 하게 돼도 주변에 있는 지식산업센터보다는 좀 더 수월하게 진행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금 이쪽은 복층 부분인 거고, 요건 제 뒤쪽에서 찍은 사진이에요. 보시게 되면 디자인이 굉장히 깔끔하죠. 일반적인 지식산업센터 같진 않았고 굉장히 퀄리티 있는 아파트 같은 느낌이 좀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요즘에는 그 일반적인 오피스 개념의 지식산업센터가 아니라 지금 구리 같은 경우에는 드라이브인이 가능한 제조업종을 특화해서 건축했기 때문에 남양주시 쪽에서는 굉장히 큰 장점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서울에, 그 서울 내에서는 오피스 개념의 지식산업센터를 투자하는 게 좋지만, 서울과 가까운 경기도권 같은 경우에는 오피스보다는 제조업을 중심으로 사업장이 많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좀 잘 살려가지고 건축을 했고, 추후에 이제 임대를 주기도 좋고 매가 상승을 좀 기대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제조업이라고 해서 꼭 뭐 공장의 개념보다는 이런 뭐 디자인실이나 아니면 화장품 같은 그런 좀 디자인 쪽에 가까운 제조업체들이 도, 들어오기엔 좋을 것 같고요. 층고 같은 경우는 오 점 오 미터예요. 그러니까 높기 때문에 개방감도 좋고, 지금 타입 말고 다른 타입 같은 경우에는 더블 복층으로 공간 활용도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방금도 말씀드렸지만 서울전, 서울권 쪽 투자가 아닌 교통이 좀 용이한 경기도권 지식산업센터 같은 경우에는 제조업을 중심으로 건설을 해야 주변하고 좀 차별화도 되고 실제 임대 맞추기도 굉장히 좋아요. 또한 지금 분양 일정이 좀 미뤄져서 아마 실제 계약서는 오월에서 유월 달쯤에 계약서를 작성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현대 그리너스 같은 경우에는 수도권을 벗어난 분산 투자 목적으로 포인트를 잡으신다면은 서둘러서 좀 선점해야 좋은 호를 가져가지 않을까 싶어요. 모든 호수가 드라이브 시스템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는 거고요. 지금 별내역 같은 경우에 사 호선하고 팔 호선이 다 예정이긴 하거든요. 가까운 데다가 특히 제조업 하시는 분들은 상차, 하차도 중요한데 그 세종포천 고속도로가 지금 있잖아요. 거기랑 가까워서 물류로 이동시키기에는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지금 제 아는 분의 다른 대표님이 상담을 해주셨는데, 오피스 목적이면 서울 수도권이 좋지만은 경기도 쪽이시면 제조업을 중심으로 해야 투자 가치가 좀 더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남양주시는 주변에 지금 많이 들어섰거든요. 들어서고 있고, 왜냐하면은 지금 공급보다는 수요가 좀 더 많은 쪽에 속해요. 그리고 별내역 예정이고요. 지티엑스 B노선도 예정인데 그 남양주 왕숙지구 삼 기 신도시, 신도시가 개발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추후에 좀 다수의 기업체들이 들어서지 않을까 좀 예상은 되고 있고, 왕숙 신도시 같은 경우에는 육만 육천 세대 대규모 신도시예요. 굉장히 크죠. 그러니까 꾸준하게 유동인구도 발생을 할 거고 안정적으로 수요가 받쳐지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신도시, 역세권, 교통이 좋다는 거 때문에 계약 진행하려고 대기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이 있고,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린 게 있는데 성수동 지식산업센터 같은 경우에는 일 년도 되지 않아가지고 분양가 대비했을 때 지금 매가가 육십에서 팔십 퍼센트 이상 상승을 했어요. 그때 당시에 분양가가 천이백오십이었는데 지금 이천이백에 또 매물이 없을 정도로 굉장히 지금 수요가 지금 탄탄하게 받쳐주고 있는 상황이고, 지금 기회가 좋으니까 놓치지 마시라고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지금 퀄리티만 봐도 굉장히 좋죠. 이쪽 부분은 지금 복층 공간으로 만들어진 거고 양창 다 트여 있어서 개방감 굉장히 좋습니다. 업무 효율도 좋아질 거고요. 제가 좀 둘러보면서 와, 괜히 현대건설에서 시공한 게 아니구나 라고 느껴질 만큼 디테일하게 건축이 잘 됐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일부 호실 제외하면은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칠 층까지 드라이브인 시스템으로 제조업종 물류 하역하기에 좀 편리하게 door to door 시스템을 갖추고 있는 거고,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십오 층까지 지금 건축이 될 거예요. 주차 대수는 육백칠십삼 대, 그러니까 법정 주차가 이백오십 대고 법정 주차 대비 이백육십구 퍼센트이기 때문에 주차 같은 건 전혀 걱정하실 이유가 없죠. 그리고 방금도 말씀드렸지만 대규모 단지, 대형 건설사, 편리한 교통, 그리고 왕숙 신도시라는 장점이 많이 혼합된 곳이기 때문에 투자 목적이나 투자 계획이 있으신 분이라면 좀 서둘러서 연락 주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또 좀 있으면 손님이 있어서 <laughs> 나가봐야 되는 상황이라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저기 여기 써 있거든요. 공이 사육팔 이사팔이나 카카오톡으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또 제가 나가야 되기 때문에 오늘 영상 촬영은 이만 마치고요. 시간 나시면 여기 밑에 좋아요와 구독 좀 부탁드릴게요. 짧지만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